네, 중학교 이 학년 두산 이 병민 십이 과 마지막 과입니다. 마지막 과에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Listen and speak부터 들어갑니다. Do you like sports? Of course. 어, 너 스포츠 좋아하니? Of course, 물론이지. Who doesn't? 어, 누가 안 좋아하겠어? Who doesn't? 했더니 What kind of sport do you like? 여기 밑줄 쫙 그어주세요. 자, 이거를 좋아하는 종류 묻기. 좋아하는 종류 묻기. 잘 안 나온다. 좋아하는 종류 묻기에 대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물어봤어? What kind What kind of A do you lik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어떤 종류의 A를 좋아하십니까? 이런 뜻이 되겠죠? What do you, uh, what kind of A do you like? 어떤 종류의 A를 좋아하십니까? 여기 스포츠였죠? 이거랑 똑같은 말은 What 음, 이거 풀어서 써줄게. What is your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A 이렇게 물어봐도 똑같은 말이 됩니다. 무엇이 너가 가장 좋아하는 A입니까? 이렇게 물어봐도 똑같은 말이 돼요. 어, 그래서 어떤 종류의 스포츠를 좋아하니? 라고 했는데 I like soccer. 어, 나는 축구를 좋아해요. What about you? 넌 어때? 그랬더니 I like basketball. 난 basketball 좋아해. 그죠? 자, 그 다음 거. What are you doing? 어, 너 뭐 하고 있어? I'm in, uh, I'm listening to music. 나 음악 듣고 있어. 네, what kind of music? 밑줄 그어야겠죠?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어떤 종류의 음악 좋아하니? 네, I like rock music. 나 rock music 좋아해, rock music. Do you like rock? 너 락 좋아해? 그랬더니 yes, 물론이지. But I like classic music more. 나는 클래식 music을 더 more 좋아해. 다음 거. Do you like movie? 야, 너 음, 어, 영화 좋아해? 그랬더니 sure, 물론이지. Who doesn't? 누가 좋아하지 않겠어? Who doesn't? What kind of movie do you like? 어떤 종류의 영화 너 좋아하니? 밑줄 그어주시고요. 그때 I like comedies. 난 코미디가 좋더라. What about you? 넌 어때? 그랬더니 I like all kinds of movie. 나는 모든 종류의 영화를 좋아해. 그렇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B. I like folk tales from different countries. Folk tales는 뭐예요? 동화죠, 동화. 나는 다른 어, 다른 나라로부터 나온 동화를 좋아해요. What do you like about them? 너는 그것에 대해서 뭘 좋아하는데? 그랬더니 Well, I can learn about different culture. 나는 배울 수 있거든. 뭐에 대해서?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울 수 있거든. Plus, 또한, 플러스 더하면 they are a lot of fun. 그것도 굉장히 재밌어. 음, 그랬더니 What's your favorite one? What's your favorite A? 어, 이게 원래 tales, folk tales인데 one으로 받아준 거예요. one에 밑줄 그어놓고 folk tale 이렇게 써놓으세요. 어, folk tale을 받아준 거예요. 그랬더니 뭐래? 어, it's hard to say. 어, 말하기 어렵지만 I've read so many folk tales. 나는 많은 어, folk tales를 읽어본 적이 있어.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 밑줄 볼까? I've read so many folk tales. 자, 아, 자, 이거를 경험 묻고 답하기 하기라고 하는데 원래 지금 책에는 답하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선생님은 묻는 것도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묻는 것도 알려줄게요. 자, 경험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우리나라 말로 경험을 얘기하고 싶을 때는 적이라는 말을 써야 돼요. 적. 적. 자, 적이 어디 들어가는지 보세요. 자, 물어봅시다. 너 have you ever, ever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pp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어, 미르야, 너는 에펠탑에 가본 적 있니? 그러면은 이렇게 합니다. Have you ever been to Eiffel Tower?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너 뭐뭐 해본 적 있니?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 해본 적 있니? 자, 그 다음에 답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I have, have를 줄인 게 I've죠. pp. 여기도 뭐 ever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야? 나는 뭐뭐 해본 적 있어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뭐뭐 해본 적 있다. 이해가죠? 어. 요거 말고 나 이거 하곤 했었다 이런 것도 쓸 수 있어요. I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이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겠죠? 어, 뭐뭐 하곤 했다. 그 다음에 used to랑 비슷한 거 I would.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었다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요거 두 개는 하곤 했다고 요건 해본 적 있다예요. 요거는 너 뭐 해본 적 있어? 이렇게 물어본 거고. 음. 됐죠?
자, 그러면 I've read so many folktales. 이거 오타 하나 있네, 그죠? 음. 그래서 나는 많은 동화를 읽어본 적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된 거죠. 그 다음 거, I like movie different country. 어, 서로 다른, 어, 다른 나라로부터 온 영화를 좋아해. What do you like about them? 뭐, 그것에 대해서 뭘 좋아하는데? 그랬더니, well, 어, I can learn about different culture와 language에 대해서 배울 수 있지롱. culture와 language에 대해서. 그랬더니, What is your favorite one? 무엇이 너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야? 어, 그랬더니, 뭐래? 어, it's hard to say. 말하기 어렵지만, I've seen so many of them. 나는 그것들 중 굉장히 많은 것을 본 적 있어요. 그죠? Seen. 그 다음에 Have you ever been to 제주도? 야, 이렇게 물어봤네. 밑줄 그어주세요, 이런 거. 그죠? 어, 제주도에 가본 적 있습니까? Yes, my grandparents가 live there. 거기 살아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Lucky you. 너 행운이네. I, I've never been. 이거를 never로 바꾸면, never로 바꾸면, 여기 들어갈 때. Never로 바꾸면 가본 적이 없는 겁니다. 밑줄 그어주세요. I've never been there. 나는 거기 가본 적 없다. What is like? What, what이랑 like를 처음과 끝에 쓰면 how예요. 거기 어때? 이런 뜻이죠. It's the most beautiful place in Korea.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랬더니 아, I really want to go there someday. 언젠가 거기 좀 가고 싶다. 정말로 이렇게 했어요. 넘어갈게요. 자, conversation. 실제로 문제는 여기서 나와요. 음. 첫 번째 줄 밑줄 그어야겠죠. 자, 정리를 해봅시다. What kind of stories? 자, A를 스토리로 썼어요. 어떤 종류의 이야기를 좋아합니까? 브라이언 밑줄 그어주시고. 그랬더니 I like folktales. 어, 나는 어, 옛날 얘기 좋아해요. 전래동화 좋아해요. From different country. 다른 나라들. 그랬더니 What do you love, uh, like겠죠? What do you like about them? 너 그것에 대해서 뭘 좋아하니? 그랬더니 Well, 아마도 I can learn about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울 수 있고요. Plus, 추가로 there are lots of fun. 굉장히 재밌어요. 그랬더니 What is your favorite one? 밑줄 그어주세요. 무엇이 제일 좋아하는 것입니까? It's hard to say. 말하기 어렵지만 밑줄 그어주세요. I've read so many folktales. 나는 많은 folktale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네, then 그러면 can you choose a story for me? 나를 위해서 하나 골라줄 수 있어? 그랬더니 Oh, I've just read. 밑줄 그어주세요. 어, 나 방금 읽었어. Interesting Indian folktale에 대해서. 그렇죠? 그랬더니 읽어본 적 있어요. 근데 what is it called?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뭐라고 부릅니까? 그랬더니 it is called. 그것은 뭐라 부릅니다? The Three Dolls. 세 개의 인형이라고 부릅니다. Cool! 좋네. I can't wait to read it. 어, 나는 기다릴, 완전 읽고 싶다. Can't wait to read it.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종류를 묻고 경험을 묻고 답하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십이 과에. 자, 이제 잠깐 쉬었다가 어, 아니지. 여기서 끊을게요. 그리고 파트 이에서 본문으로 들어갈게요.